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섀도우 파이터3. 예, 섀도우 파이터3 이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일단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일, 이, 삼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최신 나온 거 삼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섀도우 파이터3. 자, 갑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앞으로, 아, 뒤로. 일단 튜토리얼 한번 해볼게요. 앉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아, 앞으로 두 번이, 아, 가고 뒤로, 발차기, 기본 공격, 주먹, 가서 때릴게요. 튜토리얼, 발차기, 아, 콤보까지. 오케이, 발이. 자, 이거 뭐 스트리트 파이터니 그런 저 격투 게임하고 비슷하네요. 맞죠? 너무 좋죠? 발차기! 대각선도, 아, 대각선도 되네. 아, 꾸르기 뒷꾸르기 되네. 오, 안 돼. 그러고 나서 발이 안 나가지. 오케이, 여기까지. 이겼죠? 아, 근데 이거 조작법을 좀 알아야겠습니다. 이거 조작법도 알아야 되고. 어뭐 하나 생겼다. 승리하니까 뭐 하나 생겼습니다. 오케이, 발이 가자. 경험치. 경험치네요. 한번 내볼게요. 머리가 끼기. 아, 어디를 때리느냐에 따라서 또 점수도 틀리네요. 특수한 송검, 훈련복, 송검, 새로운 아이템. 차이겠죠, 아이템. 계속 넘어가고. 장착. 아, 무기 장착. 기본으로 주는 거죠. 나머지는 없고, 자, 섀도우 파이터3 또 출발합니다. 일단 이 아이템을 먹어야 되네. 일 라운드, 라운드 일. 기즈모. 아까 기즈모 죽인데 또 나왔네. 가는 기야. 마, 가만히 서 있음으로써 막기 공, 삼, 이, 일. 다 됐고, 됐네. 나쁘지 않고. 우와, 이런 게 있었구나, 야는. 우와, 야, 잘하네. 우와, 내보다 훨씬 잘하는데. 조작법을 좀 배워야 된다. 와, 내 공격력이 있어서 이겼는데 조작법을 좀 배워야겠네, 이거. 와, 사콤보 이겼는데, 와, 기술이 내보다 더, 더 뛰어난데. 앞뒤, 위아래, 발차기, 주먹 이렇게 요렇는데, 이게 길게 눌러 강하게 공격하세요. 아, 길게 누르면 강하게 공격하네. 아, 아, 길게 누르니까 강하게 공격하네요. 이게 간단하네. 자, 다음 또 넘어가 볼게요. 계속하기. 경험 조금밖에 안 주네. 자, 계속하기. 일장 쉬움 확인. 뭐냐? 무료. 뭐 하나 주네요. 무료. 희귀군단. 부스트팩을 배워서 여세요. 이야, 배, 오, 배지. 와, 배가 연해. 멋지게 연해. 부스트팩을. 오, 투구 하나 얻었고. 오, 투구 투. 칼. 오, 칼. 칼이 겹치시나? 오, 갑옷 레벨 이. 장비로 이동. 차야죠. 장차. 우와, 투구 찼습니다. 멋집니다. 채월장 다시 갑시다. 도전. 서리장 계속하기. 기즈모 계속하기. 갑니다. 도전. 첫 시험. 도전. 콤보, 콤보는 안 가르쳐주나? 오, 스킬 새로 생긴 거. 앞으로 바로 갔어.
아, 위로. 아, 위로 하면서 가니까 뭐 나가네. 우와, 이게 뭐냐. 완전 좋은 거 나가죠. 위로 하면서 이거 눌리니까. 이봐라, 이봐라. 이야, 위로 하면서 올리니까. 우와, 위로 눌리면서 새로운 스킬 쓰니까. 이야, 멱살 잡아보네요. 라운드 투. 한 피해주면서 전투. 위로 하면서 니 멱살 잡히라. 오, 발차기. 오, 이거 뭐냐. 나 이런 쓴 적 없는데. 멱살 잡기, 내리꽂기. 앞으로 가서 치명타 맞다. 와, 이거한테. 어, 좋다. 여기 있죠. 예. 어, 개발이 승리. 일단 지금까지 하는 건 튜토리얼 비슷하게 그렇게 진행하고 있네요. 계속 아이템 안 주나? 오, 아이템 견고한 외투. 자, 일단 결투 시작이라는 게 있는데, 결투 시작이 열렸는데, 자, 결투 시작 한번 해볼게요. 결투가 되는지. 어, 결투가 되네요. 어, 제가 몇 판 키우고 왔는데 이제는 결투가 됩니다. 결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내가 더 높나? 해볼게요. 상대편 또 쉔거 날리고, 이거는 에이아이가 이거 사람입니다. 칼 마라. 일단 이게, 이게 파워치기 칼이 좋네요. 오, 내를 때리서. 발차기 마라. 어이, 어, 궁극기 있었어요. 파워칼. 파워칼 맞고, 맥, 어이, 멱살 잡게 날라가 보다. 이겼죠? 이겼죠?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대결 라운드 투.
밀어붙이죠. 어? 내가 먼저 때리죠. 그렇지. 어이, 피했나? 이겼죠? 오케이, 이기십니다. 에이아이인지 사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폰드 원. 제일 장 어려움. 뭐냐? 제일 장 어려움 한번 가볼게요. 덕나오. 자, 덕나오 한번 잡아볼게요. 제일 장 어려움입니다. 도전! 덕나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와, 근데 생각보다 조작, 조작하는 걸 잘 몰라서 그렇나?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기가. 덕나오! 빠져주면서 가면서 큰, 큰, 큰 칼. 큰 칼. 덕나오야, 덤벼라! 오케이. 섀도우 파이터 발차기. 아이고, 피했어요. 덕나오 이게 어려움이냐? 머리만 계속 패줄게 내가. 니 머리 구멍 날 때까지. 멱살 잡기. 잡아줘야죠. 요럴 때 멱살을. 덕나오의 멱살을 잡아라. 어? 질러. 이겼죠? 우와, 진짜 아슬하다. 우와, 역시 일 라운드 얼음이라서 좀 어렵네요. 그레이트. 잘했답니다. 이 라운드 가자. 덕나오야, 덤벼라. 이 라운드. 라운드 이. 처음에는 큰 칼로 좀 피 좀 깎아야 되겠죠. 머리 맞다. 와. 내 칼 어디 갔냐? 머리 공격 충격. 어, 저도 칼 없다. 날라갔다. 머리, 머리, 머리 맞으니까 칼 없어지네. 우와, 덕나오 스킬 쓴다. 멱살, 멱살 잡아 던지고. 매를 꽂기. 그렇지. 오케이, 바리.
어, 개말이 덕나오야. 안 돼! 안 돼. 좀 피해주면서, 붙어주면서. 아, 졌다. 와, 일 대일입니다. 자, 덕나오를 이겨라. 삼 라운드. 라운드 쓰리. 처음에는 안 때려, 때려줘야 돼. 큰 칼로. 이어서 피를 조금 까야 돼요, 내가 이어서. 빠지면서, 머리 공격. 발차기. 큰 칼. 콤보 안 된다. 대성만 안 된다. 머리 공격. 여기서 몇 번 때려야 돼, 머리 공격. 스킬 깎고. 사 콤보 맞다. 우와, 덕나오. 멱살 잡기 해주고. 앞으로 가서 빨리 때려라. 안 된다. 내가 지, 야, 진다. 졌다. 우와, 졌습니다. 사 라운드. 아, 함대 있네, 사 라운드. 맨날 아, 다행이다. 이거 오래, 어, 세 판 이겨야 되네. 다행이네. 와, 다 죽었어, 완전히. 와, 덕나오. 뭐, 치명타임, 머리 가격. 와, 저만 만든다. 스킬이다. 와, 큰 칼. 큰 칼 날라갑니다, 이제. 멱살 잡기, 내려꽂기. 여기서 밀어붙여야 된다, 안 된다. 아, 예, 이겼다. 와. 이 대 이죠. 와, 진짜 빡시네. 그레이트. 자, 마지막 판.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승리가 가리, 가리, 가려지면 되었어. 와, 빡시네. 라운드 오. 아, 이거 아닌데. 와, 반피 다 깎였다.
많이 따라잡았죠. 큰일 났다. 허리타 맞다. 안 된다. 아, 일단 나는 스킬 좀 포인트가 뭐, 스킬 포인트가 뭐 있다. 빨리 스킬 포인트 사라. 빠지면서 날리고 이겼다. 오, 개발이 와, 와, 이게 이겼습니다. 대결 어려움이었는데 일 라운드 이겼습니다. 승리. 자, 요렇게 어, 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새로운 레벨 이, 삼 도전합니다. 레벨 이까지 올렸고, 오늘 이렇게 새로운 게임 섀도우 파이터 쓰리라는 게임 해봤는데, 와, 나름 긴장감이 있네요. 아이템도 얻었습니다. 어, 그냥 조용하게 해볼 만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는 뭐냐, 게임이 마음에 드셨나요? 됐고 나중에 할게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오, 업그레이드, 뭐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장비 장착 한번 볼게요. 아, 장비 장착 차야지. 장착하고 업그레이드 되나? 아, 폰트 점수가 있네요. 업그레이드 됐고, 머리, 투구, 투구는 없네요. 칼, 칼. 아, 칼은 레벨 삼 대 찰 수 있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간단합니다. 이거는 하기는 결투까지 한번 했고, 예, 간단하게 한 번씩 해보세요. 레벨 이까지 찍었습니다. 다음에 또 더 많이 키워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빠빠이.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